이 소년은 태어난 날부터 거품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지미는 면역 체계가 전혀 없는 상태로 세상에 태어났죠. 이 때문에 부모님은 모든 일에 극도로 조심해야 했죠. 4살 때 병원에서 집으로 데려왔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풍선에 맞을 뻔했죠. 어머니는 망설임 없이 즉시 풍선을 터뜨렸습니다. 어떤 위험도 감수하지 않았죠. 그를 급히 방으로 데려갔는데 그곳은 거품 같은 플라스틱 돔 안에 완전히 밀봉되어 있었습니다. 부모님조차 그를 직접 만질 수 없었죠. 고무장갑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소년이 가진 모든 장난감은 아주 작은 세균조차 없도록 꼼꼼하게 소독되었죠. 매일 어머니는 수제 쿠키를 구워줬지만 먼저 살균을 했습니다. 매일 밤 그에게 자장가 이야기를 읽어줬죠. 하지만 어머니 버전에서는 공주가 항상 마지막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왜냐고요? 소년이 안전하고 통제된 집을 떠나고 싶은 욕망을 느끼지 않길 바랐기 때문이었죠. 때로 동네 아이들이 창문 밖에 서서 웃으며 그를 조롱하고 거품 소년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항상 그들을 쫓아냈죠. 소년이 나이를 먹으면서 뭔가 변했습니다. 어느 날 창문 밖에서 차를 보던 소녀를 발견했죠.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녀가 그를 보고 있는 걸 알아차리자 그의 집을 방문하기로 결정했. 그녀가 들어서는 순간 소년은 압도당했습니다. 너무 긴장해서 말조차 할 수 없었죠. 그녀가 떠난 후 소년은 사랑에 빠졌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거품 속에서도 여러분, 사랑은 이렇게 찾아오는 건가요?